안녕하세요. 직장인 배당 투자자 두배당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당주 일억 원을 모으고 느낀 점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에 사회생활을 시작했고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 년 일월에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투자를 시작하자마자 폭락장을 만나 나름 뼈아픈 손실을 경험하며 주식시장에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 후 너도 나도 돈을 번다는 불장이 찾아왔고 친구 따라 직장 동료 따라 홀린 듯이 다시 주식시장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시드가 적어 큰 돈은 아니었지만 제법 괜찮은 수익을 실현하고 주식에 소질이 있다는 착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나름 유튜브도 보고 기사도 찾아보니 마치 제 실력으로 수익을 냈다는 착각에 빠졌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정말 귀여운 시절입니다. 행운을 실력으로 착각하는 만큼 투입 원금은 나날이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불장은 끝이 났고 피땀 흘려 번 돈을 잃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면 절대 투자하지 않을 곳들에 투자했는데 미국 스팩 주식부터 지금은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바이오 플라스틱, 땡땡바이오 등등 심지어는 이름 모를 알트코인에도 손을 대서 뼈아픈 손실을 경험했습니다. 사실 이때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잃어버린 돈보다 유튜버 말만 듣고 주식을 매수했다는 죄책감과 그 죄책감으로 밤을 설치고 다음날 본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악순환에 빠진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 지금까지의 투자는 잊고 공부해서 스스로 선택하는 투자, 마음이 편안한 투자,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투자를 하기로 결심했고 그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배당 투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배당 투자를 시작한 지 삼 년이 되었고 배당 주식 평가 금액은 일억 원이 넘었습니다. 연간 총 배당금은 오백삼십만 원이고 월 평균 배당금은 약 사십오만 원입니다. 이 평가 금액이 다시 일억 원 아래로 떨어질 수는 있지만 꾸준히 월급과 배당금을 재투자하면서 자산을 차근차근 불려나갈 계획입니다. 비록 목표 금액의 십분의 일도 도달하지 못했지만 월급과 배당금으로 일억 원을 모으면서 느낀 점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저랑 비교해서 아직 투자 기간과 평가 금액이 적으신 분들은 영상을 보면서 시행착오를 줄이셨으면 좋겠고, 경험과 자산이 많으신 분들은 과거를 회상하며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투자 금액을 늘려야 합니다. 초반에는 투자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투자 원금을 늘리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적립식 매수, 타이밍 매수 등 방법도 중요하지만 시드머니가 적을수록 얼마나 악착같이 덜 쓰고 더 벌어서 투자 금액을 늘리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천만 원을 투자했고 작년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이때 내 자산은 천백이십만 원이 되고 수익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투자 금액을 늘리기 위해 월에 십이만 원씩 아꼈습니다. 일 년 뒤 백이십만 원이 모여 추가 투자를 했고 이때 자산은 천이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이 결과는 투자만 했을 때 수익률이 이십사 퍼센트일 때랑 같은 결과입니다.
이번에는 더 벌기 위해 퇴근하고 부업까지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일 년 동안 이백사십만 원을 추가로 벌었고 이것도 투자에 보탰더니 천사백팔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수익률이 무려 사십팔 퍼센트일 때랑 같은 결과입니다. 일 년 수익률 사십팔 퍼센트는 말도 안 되는 높은 수치입니다. 실제로 투자 대가인 워렌 버핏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이십 퍼센트였고 피터 린치의 연평균 수익률은 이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이처럼 시드머니가 적을 때는 아끼고 더 벌어서 투자 원금을 늘리는 것이 수익률을 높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이 시기에는 투자 공부도 열심히 해서 투자 레벨을 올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배당금 재투자와 장기 투자의 중요성입니다. 배당 투자라고 하면 따박따박 배당금을 받아 용돈처럼 쓰는 삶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은 나중의 이야기고 자본의 성장을 추구하는 건강한 투자자라면 배당금 재투자는 필수입니다. 배당금 재투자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당 투자자 사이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배당 성장 이티에프인 슈드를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기준은 에스씨에이치디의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가 배당률 삼 점 오 퍼센트, 배당 성장률 십이 퍼센트, 주가 상승률 십 퍼센트로 잡겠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하고 배당금을 재투자하지 않았을 때의 자산 변화입니다. 십 년 차에 이천육백만 원, 이십 년 차에 육천칠백만 원, 삼십 년 차에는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 년 차에는 원금이 열일곱 배 불어난 것입니다. 그럼 배당금을 재투자했다면 어떻게 변할까요? 십 년 차에는 삼천이백만 원, 이십 년 차에는 일억 이천만 원, 삼십 년 차에는 오억 원으로 삼십 년 차에는 원금이 무려 오십 배가 불어났습니다. 재투자하지 않을 때와 비교하여 이십 년 차에는 자산이 두 배, 삼십 년 차에는 무려 세 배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 초반일수록 배당금은 한 달에 고작 몇만 원에 불과합니다. 이 금액을 치킨 사 먹는 데 쓸 것인지 재투자를 해서 자산을 세 배로 만들 것인지 결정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결과에서 또 하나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 것은 장기 투자의 중요성입니다. 초기 자금 천만 원을 투자하고 배당금만 재투자했을 뿐인데 삼십 년 뒤에 자산이 무려 오십 배가 증가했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월에 오십만 원씩 월급을 추가 투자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이십구억 원이라는 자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처음엔 작은 자산이라도 시간이 지나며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제가 배당 주식 일억 원을 모으며 느낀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들어서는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면 아끼고 더 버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팔지 않고 장기 보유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반복하다 보면 습관이 됩니다. 처음 배당 투자를 시작하고 수많은 매수 매도의 유혹이 있었지만 월평균 배당금이 삼십만 원이 되고 사십만 원을 넘는 순간 더 이상의 유혹은 없어졌고 그저 착실히 좋은 종목을 오랫동안 모아나가야겠다는 생각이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하고 건강하게 투자하는 두배당이 되겠습니다.
두배당 시청자 여러분, 먼 길일수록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서는 빨리 갈 수 있어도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건강한 투자 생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